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길을 갈 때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정말 그렇지요. 여러분, 잠시 길을 갈 때 혼자 후다닥 갔다 올 수 있잖아요. 혼자여야만 빠르잖아요. 그런데 긴 여행길에는 동행인이 있어야 돼요. 함께 가야 돼요. 왜냐하면 혼자 가면 외롭고, 혼자 가면 힘들고, 혼자 가면 위험하기 때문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의 길에 동행해 줄 사람이 아주 긴요해요. 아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족을 주시고 자녀를 주시고 친구를 주신 것이에요. 만일 우리 인생에 함께 동행할 가족이 없거나 친구가 없다면 그 사람은 한마디로 고리무원일 거예요. 그래서 성경엔 어떠한 자를 가장 불쌍한 자라고 그랬냐면 고아를 불쌍한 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요. 그런데 육적인 고아보다 정말 불쌍한 고아는 어떤 고아냐? 영적인 고아예요. 영적인 고아라는 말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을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람들을 영적인 고아지요. 그런데 엄밀히 말해서 보면은 이 땅에 고아는 없어요. 다시 말해서 부모 없이 태어난 사람이 한 명도 없기 때문에요. 부모와 헤어졌을 뿐이죠. 부모님이 먼저 돌아가셨구나, 그래서 헤어졌기 때문에 고아일 뿐이지, 부모 없이 태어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요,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의 창조 안에서 태어나 만들어진 피조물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알다시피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멀리 떨어져 살아갈 뿐이에요. 이처럼 영적인 고아가 된 인간에게 사실 모순적인 사실이 하나 있죠. 뭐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그리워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거부해요. 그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그리워하며 다른 한편으로는 그 하나님을 거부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은 외롭고 쓸쓸하고 어려운 길을 걸어가고 있을 뿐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마침내 멸망의 길로 빠져든다, 떨어진다. 그 인생이 정말 안타깝고 불행한 인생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행히 이런 인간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찾아오셨어요. 어떻게 찾아오셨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성육신하게 하신 거예요. 인간으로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가 오셔서 친히 동행해 주셨어요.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제자들이죠. 제자들은 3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은혜를 만끽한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잡히시기, 못 박히시기 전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내가 이제 떠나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가 지난주 부활절을 지냈지만 예수님 고난당하기 이전에 이 말씀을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을 가리켜서 다락방 설교라고 그러고 그 자리를 최후의 만찬이라는 자리예요. 그 자리에서 내가 이제 너희를 떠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과 제자들 3년이나 같이 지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함께 했기에 외롭지 않았어요. 두렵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 이제 떠나가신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제자들이 불안해졌어요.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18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랬어요. 아니, 이게 무슨 말씀이야? 떠나가신다고 그러더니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온다는 말은 뭐냐? 재림을 가리키는 말씀은 아니에요. 이 말은 뭐냐? 바로 성령 강림을 가리키는 말씀이에요. 성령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삼위지요. 1이 성부 하나님, 2 성자 예수님, 3이 성령 하나님, 1이 2, 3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등수를 매기는 게 아니에요. 구별하기 위함이지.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이에요. 신비롭지요. 근데 여러분 이해하기 어렵지요. 어떻게 셋인데 하나냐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런데 셋인데 하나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똑똑하다 해도 여러분 무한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완전히 이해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 이해 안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성경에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으로 나오니까 우리는 말씀 안에서 받아들이고 이 말씀을 우리는 믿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대표적인 것이 마가복음 1장에 나와요. 예수님이 요단강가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는데 성부 하나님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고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올라오고 음성이 들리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처럼 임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함께 동시에 등장하는 그런 모습이지요.
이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셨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리고 승천하고 10일쯤 되어서 약속대로 정말 성령이 강림하시죠. 예수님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계시면서 40일 후에 승천하시고 10일이 지난 다음에 주님 정말 말씀하신 대로 성령을 이 땅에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날을 가리켜 우리가 오순절, 성령 강림절 얘기하죠. 5월 한 셋째 주 정도 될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은 본래 하나님의 영인 동시에 예수님의 영이에요. 예수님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성령을 통해서 다시 임하신 거예요. 장차 부활하신 모습 그대로 재림은 하시겠지만 그 전에 성령을 통해 다시 오셨어요. 성령을 통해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적인 예수님의 모습은 안 계시지만 성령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고아의 신세를 면하게 된 거예요. 제자들이 다 도망갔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모였고 승천하신 후에 기도 중에 성령 강림을 체험하죠. 그 내용이 어디에 나와요? 여러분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성령이 이 땅에 오심을 자세하게 기록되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오늘 본문으로 가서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16절입니다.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랬어요. 여기 보혜사, 이 보혜사를 오늘 17절은 진리의 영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럼 이 보혜사는 누구냐? 헬라어로 말하면 파라클레토스예요. 파라, 곁에, 그 다음에 칼레오, 부르다라는 이 단어의 수동형 합성어예요. 그러니까 보혜사라는 말은 곁으로 부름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성령을 우리 곁으로 보내셔서 우리를 도와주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말 성경에 보면은 이 파라클레토스, 이 성보혜사를 여러 가지 모습으로 <clears throat> 번역, 일반적인 우리말 번역에는 잘 나오질 않는데 그냥 한자어로 보면은 이 보자를 지킬 보, 은혜해, 그 다음에 스승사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보혜사를 영어 성경에 보면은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해석해 놓고 있지요. 바로 헬퍼, 조력자로 포상, 도와주는 자, 조력자 이렇게 해석되어 있고요. 카운셀러, 상담자, 그 다음에 컴포트, 위로자, 그 다음에 애드버킷, 대언자 이렇게 해석되어 있어요.
가만히 보면 이 모든 단어를 합쳐놓은 게 한마디로 보혜사라는 그런 번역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놓치지 말 것이 하나 더 있는데, 그가 또 다른 보혜사 그랬어요. 이 또 다른이라는 수식어가 붙지요. 이 또 다른이라는 이 말은 헬라어로 알로스라는 이 말인데, 이것은 완전히 다르다, difficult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똑같은 다른 하나, another, 똑같은 다른 하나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이 보혜사인데 성령님도 보혜사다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도 보혜사예요. 그는 육적으로 이 땅에 함께 계셨죠. 근데 그 예수님이 이제 성령님으로 보혜사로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라는 거예요. 결국 성령님은 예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고 예수님의 대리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3년간 제자들 곁에서 동고동락하면서 도와주셨어요. 이제 그 역할을 누가 하시겠다? 성령이 오셔서 대신해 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19절 말씀 보세요. 조금 있으면 세상에 너를 다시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다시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니라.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셔요. 그러기에 제자들은 재림하실 때까지 예수님을 육안으로 볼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예수님 다시 온다고 그랬어요. 무엇으로? 성령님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영안이 어두워 보지 못해요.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은 영안이 떠져서 우리 예수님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으로 오신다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오셨어요. 예수님을 육신으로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coughs> 영적인 관계를 맺는 거예요. <coughs> 오늘 20절 보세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랬어요. 그날은 어떤 날이에요? 성령이 이 땅에 오시는 날. 성령이 오시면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삼위일체 하나님과 영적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를 가리켜서 신비한 연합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이 성령 강림절은 이미 2000년 전에 임하셨잖아요. 예수님 부활하시고 50일 지난 후에 성령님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의 이 시대를 무슨 시대? 성령의 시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고 계셔요. 할렐루야.
성령이 우리와 함께 있는, 함께 성령의 이끄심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28장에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을 육신적으로는 이해 안 가는 말이죠. 어떻게 하늘로 올라가시던 예수님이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겠느냐라는 거예요. 그거는 보이는 육적인 하나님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 영적으로 성령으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미 우리 안에 누가 계셔요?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셔요. 할렐루야. 우리 안에 계신 이 성령님, 이걸 가리켜 따라서 합시다. 성령의 내주. 예, 이걸 성령의 내주라고 그러는 거예요. 오늘 예수 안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심령 속에는 누가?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성령님 보혜사라고 그랬잖아. 영원토록 우리를 곁에서 도와주시는 분이잖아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평생 도우미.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여러분 한 사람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전속 도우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여러분을 평생토록 도우시고 평생토록 이끌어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전속 도우미가 되셔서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성령님의 네 가지 역할을 한번 살펴보죠. 첫째는 구원이에요. 성령의 역사는 늘 구원의 역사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런데 그 믿음을 어떻게 생기냐? 여러분 배운다고 해서 믿음이 생깁니까? 아니에요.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의 복음도 깨닫게 해주셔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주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님을 주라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하지만 그 안에 누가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내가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절대 이거 따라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따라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이 고백을 할 수 있어요. 왜? 성령님이 내 안에서 이 고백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시기 때문이에요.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다 그랬어요.
어느 집사님이 오랜 기도하는 가운데 시어머니를 교회로 모시고 왔어요. 그리고 그날 목사님 설교를 하고 듣고 그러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집에 가더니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하는 말이, 예, 너 목사님한테 혹시 우리 집안 얘기했니? 이렇게 묻더라는 거예요. 아, 무슨 말씀이에요? 목사님한테 집안 얘기를 왜 합니까? 아니에요, 어머니. 그 다음날 가서 또 설교를 들었어요. 근데 또 이런저런 마음에 찔림이 오더니 너 아무래도 목사님한테 우리 얘기, 내 얘기 했지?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때서야 며느리가 가만히 듣고, 아하, 어머니 그건 그게 아니라 성령님이 지금 어머니의 마음을 지금 두드리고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어머님의 마음을 지금 두드리고 계시고 성령님이 지금 어머니의 마음을 그 안에서 깨닫게 해주시려는 거예요. 평소에 좋은 관계니까 괜찮았지. 그렇지 않으면 딱 오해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성령의 조명을 풀어서 설명해 줬더니 그때서야 아, 그렇구나. 근데 목사님 말씀이 꼭 내 얘기하는 것 같냐? 그러면서 그 다음에도 나오시고 그 다음에도 나오시고 하더니 바로 교회에 등록도 하시고 교회를 열심히 다니기 시작하고 구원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할렐루야. 내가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성령의 역사에 주셔서 믿게 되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성령의 역사로 믿게 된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하고 늘 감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성령은 우리를 인도해 주셔요. 오늘 26절 보세요. 26절 내려가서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무슨 말씀이냐? 성령이 오셔서 우리 안에 성경의 진리를 가르쳐주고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 교회 오시는 분들 오늘 제가 설교하고 있는데 귀에 잘 안 들어오실 거예요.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설교가 무슨 내용인지 알아듣지 못하실 것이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제가 영어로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방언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여러분이 들을 수 있는 한국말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성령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면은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증거해요. 로마서 8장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거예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하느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분이 누구냐? 성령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서 나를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을 가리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은 인간의 생각보다 더 크고 놀라워요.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복음 선교의 주역자라고 얘기하는데 이 바울이 복음의 선교의 역사를 바로 동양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라 세계의 역사를 이루게 되잖아요. 바울이 당시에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가 어디냐면은 지금의 그 튀르키예, 터키 지역, 거길 다니면서 열심히 전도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 어느 날 기도하는데 환상 중에 나타나요. 마게도냐 사람이 손을 흔들면서 이리로 와서 우리를 도워라, 이리로 와서 우리를 도워라. 그때까지만 해도 바울은 유럽으로 갈 생각 안 하고 아시아를 돌려고 했다가 바로 이리로 오라는 소리를 듣고 바울이 넘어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이 빌립보예요. 그 빌립보가 유럽의 관문의 시작이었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갔더니 바로 빌립보를 전도하게 되었고 그 빌립보를 통해서 유럽이 전도되어지는 계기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내 생각보다 더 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승리하며 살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보호하심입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보호하셔요. 오늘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겠다 그랬어요. 동행해 주겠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돼요. 왜? 성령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요한일서 5장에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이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한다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성령이 함께하는 자는 사탄이 여러분을 건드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해요. 터치하지도 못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보다 더 좋은 경호가 어디 있습니까? 아침에 자녀들을 내보낼 때마다 아우, 자녀들이 잘 갔다 차 조심해라, 누구 만나고도 함부로 따라가지 마라, 뭐 해라 뭐 하라, 얼마나 불안하면서 애들을 보내요. 또 여러분이 가는 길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다고 경호원을 붙일 수도 없는 것이고. 근데 여러분, 기도하셔요. 성령님, 우리 애들이 이 아침에 나갈 때 성령님 이 아이들을 지켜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남편이 아침에 출근을 해요. 성령님, 우리 남편의 이 발걸음을 성령님 지켜주옵소서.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운전대 딱 앉아서도 하나님, 내가 이제 운전합니다. 내가 운전을 하지만 성령이 이 운전대를 지켜주옵소서 기도하셔야 돼요. 하루 일과를 마치고 저녁에 눈을 감았을 때에도 성령님, 이제 하루의 모든 일과를 마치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이제 잠을 자는데 평안한 잠을 주옵소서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죽음이라는 게 별겁니까? 저녁에 눈을 감았는데 그 아침에 뜨지 못하면 죽는 것이지. 안 그렇습니까? 내가 아침에 눈을 뜨고 또 다른 하루를 시작한다는 거, 이거 감사한 일 아니냐라는 거예요.
어떤 분이 오래전에 월남전에 참전을 했다 그래요. 근데 그에게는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어요. 아들이 안위가 염려됐지만 성령이 보호해 줄 것을 믿고 간구했어요. 마침내 아들이 귀국하게 됐지요. 근데 그 아들이 사선을 넘은 이야기를 해줘요. 어머니, 어느 날 내가 베트콩과 치열한 전투 중에 포탄이 내려와서 급히 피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제자리에 빨리 엎드려 그러는 거예요. 누군가 소리를 지르기에, 그리고 자기 어깨를 확 누르기에, 그 소리를 듣고 자기 어깨를 누르기에 그냥 거기에 엎드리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바로 포탄이 저 앞으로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주위를 아무리 둘러보아도 아무도 없는데, 일어나서 보니까 아무도 없는데, 누가 나를 향해서 엎드려라고 소리친 사람도 없고 내 어깨를 눌러준 사람도 없는데 왜 누가 소리를 질렀고 누가 내 어깨를 눌렀느냐라는 거예요. 곰곰이 생각하다가, 아, 어머님의 기도가 나를 살려줬구나. 어머님의 기도가 나를 이렇게 살려줬구나. 성령님이 나를 지켜주셨구나. 그렇게 고백하게 됐어요. 여러분, 성령의 보호하심이 이렇게 오묘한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남은 길을 살아감에 있어서 성령의 보호를 간구하고 평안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권면하며 축원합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하고 마칩니다. 이 파라클레토스, 진리의 영, 이 성령은 우리를 하여금 위로해 주신 하나님이에요. 위로의 하나님, 카운셀러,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상담도 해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 성령은 위로자로서 성도들과 함께하고 계셔요. 고난을 당할 때 위로해 주고 새 힘을 주심으로 승리하게 하셔요. 바울은 온갖 고난을 당한 사람이잖아요. 바울만큼 고난당한 사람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런데 그가 죽을 고비를 많이 넘긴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하는 가운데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이지요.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할렐루야. 바울은 이 숱한 아픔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의 위로자가 되셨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제가 한 사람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그래요. 이 사람이 누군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6.25 때 아버지와 가족들이 눈앞에서 공산당에게 학살당하는 것을 목격해요. 어린 시절 동생이 불꽃놀이를 하다가 불에 타서 죽어가는 그런 모습도 보면서 정말 큰 아픔과 슬픔을 겪었어요. 또 다른 동생이 벌목 현장에서 놀다가 나무에 깔려 죽는 것도 보았어요. 어른이 되었어요. 고등학교 교감으로 봉직하던 동생이 어린 네 딸을 남겨놓고 간암으로 죽는 고통도 겪어보았어요. 뿐만 아니라 자신의 딸이 젊은 날에 위암으로 고통을 겪다가 어린 딸을 부탁하면서 아버지에게 부탁하면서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면 고아원을 차릴 정도로 많은 유자녀들을 떠맡게 되었어요. 기가 막히죠? 여러분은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가 누구냐? 놀랍게도 CCC 총재로 사역하며 한국 복음화에 크게 기여한 고 김준곤 목사예요. CCC의 총재 고 김준곤 목사. 여러분, 그가 극한 고난을 겪었지만 그의 고백은 이런 고백이에요. 정직하게 고백한다면 나는 하나의 얼굴로 웃고 다른 얼굴로는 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정직하게 고백하면 앞에서는 웃는데 뒤에서는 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영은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깊은 곳에서 샘물같이 한이가 솟아나는데 그 이유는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게 깊은 위로와 감사와 찬송과 평안이 있다. 그것은 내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다고 해서 갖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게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성령의 위로가 있었기 때문에 숱한 그 어려움을 승리할 수 있었고, 뿐만 아니라 그 엄청난 사역을 감당하면서 이 땅에 청년들 대학생들의 복음화를 넘어서 한국 복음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그런 CCC 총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위로는 이렇게 위대한 거예요. 또 다른 보혜사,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의 삶 속에 평생 도움으로 계시는 한 여러분에게는 절망은 없어요. 여러분에게 있는 거는 소망뿐이에요. 할렐루야. 나에게는 절망이 없고 나에게는 소망만 있다. 왜? 내 안에 성령님 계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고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까지 성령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육신의 얽매여 살다가 성령을 소멸할 때가 많아요. 성령은 결코 떠나시진 않는데 우리 편에서 내가 성령님을 잊고 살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은 결코 떠나지 않는 분인데 우리가 잊고 있어요. 내가 잃어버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성령님 이 땅에 오신다고 오실 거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성령님 오셔서 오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깨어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성령님이여 나와 늘 함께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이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또 다른 보혜사로 오신 이 성령님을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삶이 되어가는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권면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면류인도 충만하여 주심이 내 안에 성령님 계셔서 평생 성령님과 더불어 주의 인도하심을 받고 위로하심을 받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위해, 가정 위에, 삶의 터전 위에, 또 부모님을 여의고 또 슬픔에 잠겨 있었던 우리 유족들, 홍권사님을 비롯해서 귀한 자녀분들 한 분 한 분 위에, 더 나아가 이제 총선을 앞두고 있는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항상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